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런 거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멸망하는 사람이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멸망한다는 말은 영생의 생명이 없다는 말입니다. 아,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는 이 영생하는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아들이 있는 자가 누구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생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생명 없는 사람을 우리들은 죽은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고로 이 세상에 성경 말씀을 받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목표로 하고 성명을 주신, 성경을 주신 사람들은 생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죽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제가요, 살아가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곰곰이 은밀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죽어가고 있습니까? 오늘날 이 세상에 사람들이 태어나서 자라가면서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자기가 장래에 무엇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쪽을 향하여 갑니다. 그것이 자기가 세운 목표라고 얘기하지요. 그런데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정해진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은 죽음입니다. 아무도 이것을 벗어날 수 없잖아요. 천하 없는 부자라 할지라도, 천하 없는 지혜자라 할지라도, 천하 없는 권력자라고 할지라도 다 죽습니다. 그것은 어쩔 수 없이 인간의 걸어가야 하는 목적지입니다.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아, 이런 사람들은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죽어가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생은 태어나면서부터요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것은 곧 죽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데, 이것을 깨닫는 사람들이 아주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사람들에게 이것을 깨달으라고 얘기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펄펄했다가 자동차 타고 나가가지고 교통사고로 아무것도 못하고 물건이 되어버립니다. 생명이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 해서 사람들이 다 생명이 있느냐?
예수를 믿지 아니한 사람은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없기 때문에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누구든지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시한부 인생 아닌 사람 하나도 없죠. 어떤 사람은 그 시한이 백 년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칠십 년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십 년, 뭐 삼십 년 이렇게 시한이 다를 뿐이죠. 다 시한부 인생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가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을 잘 깨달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천년만년 살 것까지 생각하면서 죽을 준비는 전혀 하지 않고 살 준비는 부지런히 하지요. 그렇게 열심히 해놨는데 결과적으로는 살지 못하고 죽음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것은 정해진 인생의 목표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운명이라 그런 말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됐습니까? 저는 가끔 진화론을 생각할 때요, 이왕 진화할 것이면은 안 먹고 살 수 있도록 진화했으면 얼마나 좋겠나, 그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이왕 진화할 것이면은 일 안 하고도 먹고 살 수 있도록 진화했으면은 얼마나 좋겠나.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진화론은 왜 사람이 죽는지 확실한 이유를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왜 사람이 죽는지 그 이야기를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아담의 후손된 사람은 다 죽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는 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담의 씨로 태어났습니다. 아담의 씨로 태어났으니까 우리들은 다 아담에게서 씨를 받은 그 씨는, 성경은 그 씨를 무엇이라고 했는가 하면은요, 썩어질 씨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썩어질 씨로 태어나는 사람들은 썩어져 가는 옛 습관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이해해야 합니다. 이걸 깨달아야 합니다. 안 됐지만은요, 이 사람은 출생할 때부터 불치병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다 죽음으로 향하여 가고 있거든요. 예, 켈케고르 말이 아니라도 그것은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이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사람은 오늘날 이 세상의 의학이나 과학이 결단코 해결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생명 자체이신 하나님께서만 해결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 그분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생명 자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생명 자체입니다. 이 생명을 이 죽은 사람에게 주시겠다고 그것을 가르쳐 주는 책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생명의 말씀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시청자 여러분이나 제가 확실히 이해해야 합니다. 인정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야, 아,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죽지 않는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자기가 아플 때 자각증상이 있어야 의사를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자각증상이 없으면은 건강한 줄 알잖아요. 오늘날 자기는 죽은 자라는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생명의 길을 찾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의 씨로 나는 사람들은 다 아담 안에서 죽은 자입니다. 왜 아담의 씨로 났는데 아담 안에서 죽은 자가 됩니까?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아주 합리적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